오늘의 한 줄은 의외로 조용했습니다. 찬원이 형, 집에 계세요. 명절 연휴를 앞둔 저녁, 먼저 톡을 건넨 사람은 방송에서 늘 환하게 웃던 그 가수. 그 한 줄이 만든 작은 파장이 며칠 뒤 스튜디오와 댓글창, 그리고 팬들의 일상까지 깊게 스며들 줄 누가 알았을까요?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화려한 무대 조명보다 더 오래 남는 장면, 카메라가 꺼진 뒤에도 계속되는 태도에 관한 뉴스입니다. 주인공은 물론 이찬원, 그리고 그 앞에서 뜻밖의 눈물을 보인 동료 엠씨 김준현입니다. 두 사람은 케이비에스 이 불후의 명곡 백스테이지 엠씨로 만났습니다. 환호성의 앞과 뒤를 잇는 다리, 무대의 여운을 관객에게 다시 전달하는 입구, 호흡은 생각보다 빠르게 맞춰졌고 생방송 특유의 변수 앞에서도 두 사람의 농담과 리액션은 무대를 다시 사람 사는 공간으로 바꿔놓곤 했죠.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대본과 큐시트 바깥에 있었습니다. 한파와 늦더위가 뒤섞인 변덕스러운 날씨, 오래된 관절은 금세 기분을 드러냅니다. 촬영 대기 중 조용히 진통제를 꺼내 먹는 모습을 이찬원은 몇 번이나 목격했습니다. 그는 그 장면을 불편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기억으로 저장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추석을 앞둔 어느 날, 김준현의 현관 앞에는 손바닥만 한 문구 하나가 붙은 상자가 도착합니다. 무리하지 마세요. 상자 속에는 관절통에 좋은 약, 손 안에 착 감기는 전동 안마기, 그리고 편스토랑에서 직접 개발한 신상 메뉴의 맛보기 세트가 가지런히 담겨 있었죠. 끝에는 짧은 편지가 한 장, 감사 인사와 함께 형 덕분에 내가 더 편하게 방송한다는 고백, 그리고 명절에도 몸 먼저 챙기자는 당부. 김준현은 그 자리에서 잠깐 멈췄다고 합니다. 예상 못한 종류의 선물 앞에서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하는 행동, 아무 말 없이 눈을 훔치는 일을 했다고요. 이 작은 소식은 그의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조용히 퍼졌고 순식간에 커뮤니티의 상단을 장식했습니다. 대단한 사건이 아닌데도 모두가 달려와 손뼉을 친 이유는 단순합니다. 누군가를 배려하는 방식이 얼마나 섬세할 수 있는지 우리는 이 상자에서 확인했기 때문이죠. 방송은 화려해야 합니다. 하지만 기억은 대개 소박합니다. 집에 계세요 라는 첫 줄, 먼저 물어보기라는 예의, 필요를 보고 고르기라는 디테일, 손편지라는 오래된 방식. 네 겹의 세심함이 하나의 선물이 되어 도착했습니다. 스태프들이 현장에서 늘 기억하는 것도 비슷합니다. 촬영이 길어질 때면 밥은 드셨어요 라고 먼저 묻는 태도, 동선이 꼬였을 때 제가 조금 더 기다릴게요 라고 짧게 정리하는 어투, 어르신 출연자 앞에서 미묘하게 자세를 낮추는 습관. 이런 장면들은 포커스가 잘 맞지 않는 컷처럼 방송에 드러나지 않지만 오래 함께한 사람일수록 더 또렷하게 떠올립니다.
이찬원에게서 팬들이 느끼는 매력의 핵심이 바로 그 지점입니다. 콘텐츠보다 태도, 실력만큼 매너. 이번 일은 선물 자체로도 화제였지만 그 뒤에 숨어있는 맥락이 더 컸습니다. 관절 통증으로 오래 고생해온 동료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촬영장에서 진통제를 꺼내던 손동작을 떠올리고 명절에 맞춰 몸에 맞는 것을 골라 보내는 과정. 쉽게 쓸 수 있는 돈보다 더 귀한 건 시간을 들여 상대를 관찰하고 이해하는 일입니다. 왜 그랬을까? 라는 질문의 답은 결국 간단합니다. 봤기 때문에, 그리고 잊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한쪽에서는 무대 위에 이찬원이 또 다른 방식으로 팬들을 설레게 했습니다. 공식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세 장의 사진. 케이비에스 이티비 신상 출시, 편스토랑 녹화장에서 포착된 순간들입니다. 조리복 차림의 장난기 어린 표정에서 결과물을 들고 환하게 웃는 컷까지 화면만으로도 스튜디오의 온도가 전해졌죠. 댓글창은 심쿵 유발 오늘도 본방사수 찬또 메뉴 궁금해요로 순식간에 물들었습니다. 예능 속에서 보여주는 셰프 모드의 집중력, 멘트에서는 느껴지지 않던 손의 디테일, 완성된 음식을 건네며 조용히 지켜보는 눈빛, 이 이미지는 무대에서 보던 가수의 확장판이었습니다. 음식도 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콘텐츠니까요. 돌아가 볼까요? 이번 뉴스의 시작은 에스엔에스의 한 포스트였고 결말은 한 사람의 눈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그 사이에는 브랜드가 아닌 사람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연예인의 선행을 볼 때 종종 홍보 아니야, 이미지 메이킹일 뿐이잖아라고 삐딱하게 질문합니다. 다만 이 사례에서만큼은 질문의 방향이 조금 어색합니다. 먼저 물었고, 잘 골랐고, 손으로 썼고, 조용히 보냈습니다. 보여주기 위한 연출은 대개 큰 제스처를 동반하지만 진심은 자질구레한 것들을 챙깁니다. 손 안마기의 온도, 약 상자에 붙은 작은 메모, 명절 연휴에 먼저 시간을 내는 마음. 조용한 디테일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팬덤의 반응도 특별했습니다. 우리 찬원이 또 이런 사람이다라는 자랑을 넘어 나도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연락해 봐야겠다는 실천으로 번졌으니까요. 해시태그는 이벤트를 키우지만 행동은 문화를 키웁니다. 그날 이후 선물 상자 인증 대신 만부 문자 인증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는 부모님 약 봉투에 짧은 편지를 붙였고 누군가는 팀 동료의 책상 위에 작은 손난로를 올려두었습니다. 이게 바로 선한 영향력의 가장 현실적인 결입니다. 거대하지 않고 그래서 오래 갑니다.
물론 우리는 이찬원의 또 다른 얼굴도 알고 있습니다. 무대에서의 정확한 박자감, 직선적인 고음을 끝에서 곡선을 그려 떨어뜨리는 마무리, 관객의 호흡을 읽고 멘트를 던지는 타이밍. 불후의 명곡 뒤편에서 그의 센스는 동료들의 긴장을 풀게 만들고 현장을 부드럽게 굴러가게 합니다. 이날의 상자 또한 그 연장선 위에 있습니다. 사람의 컨디션과 온도를 읽는 능력은 무대 위에서만 쓸 수 있는 스킬이 아니니까요. 이쯤에서 작은 디테일 하나 더. 김준현이 공개한 이야기 속 첫 문장은 찬원이에게 먼저 문자가 왔다였습니다. 이 먼저라는 단어가 이번 뉴스의 키워드일지도 모릅니다. 선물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보통 묻지 않습니다. 깜짝이니까요. 하지만 좋은 배려는 대체로 확인해서 시작합니다. 상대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받아도 되는 타이밍인지, 무엇을 부담스러워할지. 집에 계세요 라는 한 줄이 만든 건 깜짝보다 큰 안심이었습니다. 편스토랑 근황도 짧게 정리할까요? 사진 속 그는 고정 카메라 앞에서도 표정의 농도를 과하게 올리지 않습니다. 맛있다가 아니라 함께 먹자에 가까운 얼굴, 대박이 아니라 괜찮지 않나요? 내 가까운 톤, 이 담백함이 요즘 엠지세대의 취향을 정확히 건드립니다. 덕분에 팬들은 음식 레시피를 외우듯 그의 태도를 따라 하게 됩니다. 먹는 것부터 말하는 법까지 좋아하는 사람을 닮아가는 건 언제나 콘텐츠의 가장 강력한 확장 방식입니다. 정리하면 오늘 우리가 목격한 건 스타의 매력은 결국 콘텐츠보다 태도에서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노래를 잘하고 말을 잘하고 요리를 잘하는 건 직업의 능력입니다. 하지만 누군가를 오래 좋아하게 만드는 건 먼저 묻고 잘 기억하고 손으로 쓰고 조용히 건네는 일상의 기술입니다. 이찬원은 그 기술을 어렵게 만들지 않습니다. 너무 크거나 과장하지 않고 그래서 오히려 마음 깊숙이 들어옵니다. 마지막으로 화면 앞에 앉아 계신 여러분께 오늘의 질문을 남깁니다. 여러분에게 이찬원은 어떤 존재인가요? 노래로 하루를 붙잡아준 사람, 예능에서 웃음을 나눠준 사람, 혹은 카메라가 꺼진 뒤에도 누군가를 생각하게 만드는 사람. 댓글로 여러분의 장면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뉴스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까지 잊지 마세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도 무대 앞과 뒤를 오가며 사람을 보여주는 이찬원의 새로운 장면들을 가장 빠르고 따뜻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작은 상자가 내일 당신의 안부 문자로 이어지길, 이 이야기가 누군가의 하루를 살짝 덮어주길 바라면서 여기까지 이찬원 채널이었습니다.